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그리고 미래의 구독자님들, 라라입니다. Tokachigawa 모르 온천 세이자쿠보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개업한 고급 온천 료칸으로 제이알 사스나이역에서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이 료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건축가 코니시 히코히토가 설계하였고요. 모든 객실은 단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각 객실에는 온천 노천탕과 정원이 딸려 있어 프라이빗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총 객실수는 스물네 개입니다. 저희는 호텔 사이트에서 예약을 했고요. 식사 초이스가 있어서 Creative Japanese 프리미엄 가이세키를 선택하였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こちら、右奥がビューティーサロン、ビューティースパですね。シーフード is very close. ございます。We have fifteen card information. こちら、カードキーかざしていただきますと青く光りますので、中おすすめ。
자, 룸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채광이 어마어마하네요. 저희는 서쪽 룸. 여기가 방이 토탈 스물네 개의 스위트일 거예요. 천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명 건축가의 디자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복도부터 전체가 다 아, 아주 impressive합니다. 참, 이불도 각을 아주 예쁘게 잡아주셨네요. Queen size bed, queen 같죠? 킹인가? 침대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기타 등등 시계도 있습니다. 반대편에서도 한번 방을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의 방입니다. 바닥에 지금 온돌이 되어 있어서 걸어다니는데 따뜻합니다. 물론 지금 햇볕이 엄청 들어오긴 하지만, 네. 호텔에서 주는 웰컴 다이푸쿠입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호텔에서 주는 선물이라고 하십니다. 아, 귀여워요. 음, 예쁩니다. 방에 티비가 저런 식으로 열리는 closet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에서 보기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옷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호텔 안에서 입을 수 있는 이제 유카타랑 다 준비되어 있고요. 서랍 안에 파자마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룸 안에서만 입는 거죠. 그리고 이 옷들은 이제 호텔 내부에서 식사하시거나 그 온센 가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세이프가 어휴, 엄청 큽니다. 저희 서랍용 훨씬 좋아합니다. 최신 호텔들은 저렇게 서랍용으로 많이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옷에 조금 뭐 문제가 있으시거나 하면은 스프레이 해놓으시면은 나쁜 잡내를 없애주죠. 옷장 옆에 위치한 음료수 바를 보겠습니다. 네스프레소 기계랑 캡슐이 준비되어 있고요. 물도 있고요. 와인 글래스, 딜마의 카모마일 티 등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 서랍에 뭐가 있을까요? 아, 이게 네스프레소 머신이구나. 이걸 꺼내서 사용하면 되고요. 냉동고, 냉장고 안에 있는 거는 다 무료입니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세요. 이 기린 구아라나, 이게 그 홋카이도에만 판매한다는 카페인 음료입니다. 그리고 삿포로 클래식, 그리고 콩차, 생수.
컨트롤러로 지금 햇볕이 너무 나서 좀 닫아 놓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그리고 창문 열고 그 방충망이 잘 되어 있어서, 아니면 에어컨을 트셔도, 트셔도 됩니다. 제가 에어컨 바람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일단 블라인드부터 내렸습니다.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거는 타올 좀 넉넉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온센 가시면 또 따로 타올 가져갈 필요 없고요. 거기 다 있습니다. 이건 헤어브러쉬랑 면도기, 어, 바로 위에도 같은 헤어브러쉬 면도기, 네, 다 있습니다. Shaving foam, 그리고 불가리 제품으로 어메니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샴푸, 로션, 바디 샴푸 이런 거요. 그리고 여기에 놓아져 있는 거는 프레디아 로션 밀크 에센스 있고요. 리파 헤어 드라이어, 그리고 솔직히 좋은 호텔들은 다 리파를 비치해 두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세 클렌징 오일이랑 비치되어 있습니다. 젖은 타월을 걸어놓을 수 있는 rack이 따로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로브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화장실 변기가 별도로 룸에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대하는 모온천의 프라이빗 온센. 이 호텔 전체 룸들이 다 이렇게 프라이빗 온천이 있습니다. 다만 그 저희가 예약한 방이 지금 여기가 네 가지, 다섯 가지 레벨인가? 룸이 웹사이트에 보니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비싼 거랑, 그러니까 저희가 두 번째로 비싼 방입니다. 제일 비싼 방은 이거보다 조금 더 크고요. 그 저희 방까지는 이렇게 방 안에도 있고 바깥에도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저렴한 방은 이렇게 바깥에만 온천이 있습니다.
와, 이 물 색상 한번 보세요. 노보리베츠 쪽이랑은 또 완전히 다른 이 식물 온천이라고 하죠. 색깔 보이시나요? 약간 붉은빛이 납니다. 미인천이라고도 하는 정말 피부에 좋기로 유명한 오비히로 쪽의 온천입니다. 너무 뜨거울 때는 이제 찬물을 저 버튼으로 추가하실 수 있고요. 작은 정원이 되어 있습니다. 완전 프라이빗 그 자체입니다. 방 안에서 바깥으로는 나무와 하늘밖에 안 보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도 이 야외 온천을 이용할 수 있도록 잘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온천물이 정말 역대급입니다. 여기 정말 특이합니다. 물이. 물속을 들여다보면 물이 좀 빨갛게까지 보여요. 막상 또 들어가서 보면 깊이 보시면 빨갛고 또 올라올수록 약간 연두색으로 변하는 신비로운 물입니다. 이 호텔에서 주의하셔야 하는 점 중에 하나가 이 바닥 재질입니다. 입구에는 짐을 놓을 수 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다미라서 여기는 트렁크를 가지고 들어오면은 안 됩니다. 바닥이 다 망가져요. 그래서 그거는 주의를 하셔야 되는 점이시고요. 그리고 모어 온천 물이 워낙 매끈매끈매끈합니다. 저희도 지금 온천을 한번 이용해 봤는데 물은 너무 좋아요. 그런데 바닥이 좀 미끄럽기 때문에 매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바닥 재질 또한 또 다 히노키탕에 다 고급스러운 바닥, 그러니까 나무 바닥인 건 좋은데 미끄럽습니다. 저 물 자체가 굉장히 매끈매끈한 식물성 온천이라서 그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남녀 대욕장입니다. 그리고 방키로 이제 그 대욕장 액세스가 가능하고요. 저희가 이용을 해봤는데 어, 방과 비슷한 분위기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아, 그리고 그 홈피에도 그 실내 온천 사진이 없고요. 당연히 온천에는 핸드폰 자체를 갖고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도 촬영을 못했고요.
왜 홈피에 그 온천을 광고를 안 할까요? 좋은데, 그쵸? 음, 그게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바닥이 너무 새 거고 깨끗하기 때문에 사실 이 트렁크를 다 이렇게 이 이런 나무 특수 트롤리에 넣어서 이동을 해주시고, 방 안에서도 그 트렁크 바퀴에 절대 이 다다미 위로 올라가시면은 이거 데미지 가서 나중에 정말 차지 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로비의 모습입니다. 저쪽으로 파킹장으로 나가는 곳이고요. 그리고 미리 예약을 하시면 이런 마사지나 뷰티 서비스가 별도로 가능하세요. Vending machine은 이 로비에 위치한 이 방 안에 있다고 하셨는데 잠깐 보러 왔습니다. 워싱머신도 게스트분들 쓰셔야 할 경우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 방 안에 비치된 음료수들은 전부 무료인데 또 더 필요하시면 여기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본 온천 이런 료칸 매너가 정말 조용조용 해야 합니다. 저도 그래서 마이크에 대고 아주 조용조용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의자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음. 맞은편 공간이 식당입니다. 저녁이 되니까 다 보이네요. 식사 전에 기념품샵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오, 여기 유명한 과자인 토테포 공방의 사브레도 있고요. 지역 농산물로 만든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사탕 맛있어 보이는데요. 기념품 코너가 다른 호텔들 대비 많지 않습니다. 지금 몇 가지 보여드리는 이 제품들이 다예요. 꿀을 좀 판매하고 있고요. 꿀 제품 같은 거. 그리고 방 안에 비치되어 있던 그 불가리 제품 어메니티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큰 공간 안에 또 저녁을 먹는 식당은 또 이렇게 프라이빗하게도 되어 있고 홀도 있고 좀 다양합니다. 호텔 예약을 하실 때 지금 뭐 다른 예약 웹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 호텔 웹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신데, 호텔 웹사이트에서 직접 예약을 하시는 경우에는 식사 초이스가 좀 다양합니다. 잘 보고 예약하셔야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가이세키 요리로 방을 예약을 할 때 정했습니다. 좋은 게 이렇게 영문으로 나오는 메뉴가 또 나와 있어요. 식사가 참 괜찮네요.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식사에 그 이 여섯 가지의 홋카이도 와인, 아, 사케들 중에서 이 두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잔씩 무료로 include가 되고, 아니면 뭐 나마비를, 아, 생맥주를 오더하시든지 뭐 다른 소다를 오더하셔도 되고요. 한 잔 사케를 맛을 봐야죠. 아우,
아, 좋다.
미끄러져 들어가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군인말의 다이긴조. 맛있네.
아, 이것도 맛있네.
그래?
똑같이.
우리 바꿔서 맛볼까? 요게 조금 더 대중적인. 이거. 이거는 토카치 토쿠베스 준마이.
그것도 좋지.
이것도 괜찮네. 근데 이게 더 맛있다. 비싼 게 맛있네. 오늘의 사시미입니다. 음, 어디 볼까요?
좀 드릴게요.
놔주세요. Thank you. 잘 먹겠습니다. 털게의 경우 이렇게 살 안에 발라 놓으셨고요. 이렇게
될 거예요.
저희 애청자분들은 제가 이 킹키라는 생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북해도 특산인 이 킹키라는 생선을 또 이렇게 조림으로 내와, 내오셨네요. 킹키 조림이 너무 맛있어서 초토화를 시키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거의 킹키 반마리인데 그래도 한 육천 엔 정도? 예. 반마리면 삼천 엔이잖아, 얘만. 그것도 시장 가격입니다. 비쌀 땐 더 비싸져요.
생선을 계속 먹었으니까 이제 그 와규랑 튀김 요리로 바뀐다고 하니까 셔벳을 중간에 주시네요. 와규가 왔는데요. 이 호텔의 가이세키 요리는 정말 북해도의 좋은 재료는 싹 다 끌어다가 다 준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정말 어, 이거 받고 이렇게 다 주셔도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는 걸 많이 주십니다. 야마 와사비, 흰색, 그 북해도에서 자라는 와사비고요. 산초가 들어, 들어간 그 스테이크 드레싱이고, 전 이 접시가 너무 이뻐요. 접시 예쁘지? 음. 맛있어? 음. 고기 어때? 이것도 토카치에서 자라나신 스테이크라고 합니다. 굉장히 호화스러운 튀김입니다.
면 싸드릴까요?
음, 그러게요. 일단 지금 네, 제가 짤게요. 너무 배가 불러서 <laughs> 마지막 음식이 나온 게 반갑습니다. 마지막은 일반적으로 가이세키 요리에 가보시면 이제 솥밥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지만 역시 홋카이도의 가이세키 요리에는 또 약간 변형을 주셨어요. Snow crab의 스시입니다. 네. 그리고 맛있는 미소스프 잘 먹겠습니다. 네, 재미난 가이세키 요리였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왠지 사쿠라 모찌와 비슷한 음, 찹쌀이 같이 가미된 요강인데 굉장히 봄과 잘 어울립니다. 캐러멜 라테 엔딩. 이제 밤 온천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뒤뜰이 공간이 넉넉해요. 그리고 양 옆방에도 그 게스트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워낙 조용조용 하셔서 그런지 다들 네, 서로 또 조용한 게 좋죠. 물은 온도가 열두 시 이후부터는 밖에 있는 온천에는 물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데 온도는 뭐 굉장히 따뜻합니다. 계속 너무 조용해서 시간 가는 줄은 모르겠어요. 정말 그 조용한 휴식이 필요한 분들께 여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잠시 나와봤는데요. 아이고, 이제 벌써 해가 떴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안개가 좀 많이 꼈는데 또 분위기가 괜찮지요.
Seijyakubow 호텔 비치된 음료수 중에 기린 구아라나가 보여서 잠시 보여드립니다. 이 제품은 북해도 한정 제품이고요. 그 구아라나가 커피보다 세 배 정도 카페인이 강한 남미 쪽 열매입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지금 캔을 오픈을 해서 향을 맡아봤는데 많이 맡아본 그런 향인데 제가 지금 일부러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또 마땅한 약간 포도향이랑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런 느낌입니다. 사면 그냥 마시기 바빴지 이렇게 자세하게 막 생각을 안 해봤네요. 봤을 땐 콜라 비주얼입니다. 맛은 콜라에다가 뭔가 그 포도 맛이랑 다른 탄산음료 한두 가지 살짝 섞어준 그런 맛인데 달지 않아요. 맛있습니다. 북해도 오셨을 때 구아라나 한번 사서 마셔보시기를 추천해드려요. 다른 곳에서는 아무래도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삿포로 여행 오셨을 때 마켓에서 보이시면은 한번 사보세요.
ご案内いたします。こちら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메뉴도 참 귀엽게 이렇게 예쁘게 <laughs> 그려서 보여주시네요. 음, 음료수는 우유랑 사과 주스, 토마토 주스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컵이 너무 너무 예쁘네요. 이 고급스러운 일본 식당에 오면 이 그릇이랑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북해도의 우유, 거의 매일 우유 <laughs> 맛을 보는데 조금씩 다 달라요. 음. 아무래도 일본 낙농 업계 최, 최고봉이라는 홋카이도라 아무래도 주는 우유도 다 프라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유로 짠해요. 모닝 우유. 여기 밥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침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이게 그 음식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양이 엄청 주십니다. 인심이 아주 좋은 호텔이라고 <laughs> 생각을 들 정도로 음식이 풍부합니다. 네? 홋카이도 쌀로 만든 솥밥이랑 생선구이.
생선이 이게 그거 같은데요. 은대구 아니에요?
그러게, 은대구 같은데.
음, 네, 맛있어 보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홋카이도의 조개가 들어간 홋카이도산 미소시루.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 요거를 잠깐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홋카이도의 어쨌든 명물이에요. 오징어 젓갈 일본 스타일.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제가 일본 음식 잘 먹는 편인데 요것만 조금 잘 안 맞습니다. 예전 홋카이도 저희가 영상에서도 한번 그 얘기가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만 저, 저는 조금 짜요 저게. 어쨌든 나머지 음식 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메인으로 배가 너무 부른 상태라 이렇게 간단한 디저트가 좋습니다. 체크아웃 할 때가 되니까 이렇게 나무 카트를 방 앞에 갖다 놔 주셨습니다. 아, 또 하루 있었다고 정들었는데 또 이동을 하려니 약간 섭섭하네요. 저희도 이제 준비하고 다음 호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